좋은 콜레스테롤과 나쁜 콜레스테롤이란? 일반적으로 LDL 콜레스테롤을 죽상 동맥경화증을 일으킨다고 해서 나쁜 콜레스테롤이라 하고, HDL 콜레스테롤은 반대로 죽상 동맥경화증을 막는다고 해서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합니다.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의 대부분은 엘디엘과 에이치디엘에 존재합니다. 엘디엘은 간에서 말초장기로 콜레스테롤을 운반하고 에이치디엘은 말초장기에서 간으로 콜레스테롤을 운반합니다. 간은 콜레스테롤을 필요로 하는 장기를 위해 자신이 합성한 콜레스테롤을 보내주는데 그 운반체가 바로 엘디엘입니다. 또한 지용성 비타민은 엘디엘을 타고 이동합니다. 따라서 엘디엘의 정상적인 주기능은 콜레스테롤 수송이고 지용성 비타민의 운반 같은 부수적인 기능도 합니다. 그러나 체내에 엘디엘이 너무 많이 존재하면 고량의 엘디엘이 혈관 내피세포 밑에 있는 대식세포에 흡수됩니다. 이것이 심근경색 등의 심장병의 주요 원인인 동맥경화반의 시작입니다. 따라서 LDL 콜레스테롤이 높거나 LDL 콜레스테롤의 입자수가 많은 경우 심혈관계 위험도가 증가합니다. 인체에서 간만이 콜레스테롤을 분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잉여의 콜레스테롤을 간으로 보내야 하는데 콜레스테롤은 피에 용해될 수 없으므로 수용성의 운반체가 필요합니다. HDL 콜레스테롤이 바로 그 운반체입니다. 콜레스테롤의 역수송. 혈액검사에서 HDL 콜레스테롤이 높게 나온다면 대체로 콜레스테롤의 역수송 작용이 잘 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에이치디엘은 그 외 항산화 작용과 항염증 작용을 합니다. 따라서 죽상 동맥경화증을 예방하게 됩니다. 환자를 치료할 때 LDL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것뿐 아니라 HDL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것이 중요한 까닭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